난 지금 릴리스와 함께 연구실에 있어. 칼립소 놈들과 싸울 방법을 찾고 있거든.
난 저 사악한 웃음의 의미를 알아. 제니비브가 네 함선을 장악했어.
이봐, 멍청이들. 함선이 마음에 드는걸. 제이콥스의 카보에 비해 화력은 약하지만 나와 아주 잘 맞을 것 같아. 몇 가지만 개조하면 되겠어. 어, 기내에 서비스 로봇이 있어? 가서 승무원들을 처치해.
대체 이게 뭐야? 볼트헌터, 우리가 안에 갇혔어. 함기로 가서 우릴 꺼내줘. 무슨 일이야? 공격받고 있어?
배를 버려라! 로봇 아이들이 우선이야! 너희와 열쇠 조각 그리고 함선까지 실은 상태로 오렐리아에게 날아가겠어. 그리고 드레드노트를 보상으로 받은 다음 여러 은하계를 넘나들며 생물이 사는 행성을 닥치는 대로 불태우겠어. 어, 난 항상 휴가를 떠나고 싶었거든.
아, 진짜 여긴 소행성대야. 볼트헌터, 제니비브가 너희 컴퓨터 시스템에 침투했어. 여기선 제니비브에게 타격을 입힐 수 없으니 내가 직접 가는 수밖에. 날 연결해줘.
좋아, 제니비브. 당장 거기서 나와.
어디 해보시지? 안 돼!
하! 제니비브를 하드드라이브에 밀어넣은 다음 다시 꺼냈어. 제니비브를 집어들어, 볼트헌터.
너 싫어먹어! 전부 죽여버리겠어!
하! 넌 꽝이야, 제니비브. 좋아, 이제 폐쇄 모드를 끄고 네 함선을 정상화할 거야.
볼트 헌터, 전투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한테가 좋아.